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레이저 피하기를 할 겁니다. 네, 레이저 피하기는 네, 보통 막 영화에서 보면 막, 막 도둑들이 막 레이저를 피하고 슉슉슉 슉 왜 이렇게 가잖아요. 피하면서 그거를 진짜로 재현하는 막 그런 거입니다. 네, 레이저 만약에 레이저 실 같은 거에 닿으면 막 출구가 닫히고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가지고 가마판을 밟아서 다시 처음부터 다시 깨야 되는 게임입니다. 네, 레드 이건 거의 이런 거는 거의 redstone 전문가 수준인데요. 레드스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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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니어 한 오십오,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일단 그럼 시작해보죠. 엔지니어 진짜 부러운데 나. 나도 레드스톤 엔지니어 되고 싶다. 음. 너무나 좋다. 너무나 좋다. 음. 레이저 피하기 칠 에이초고요. 배포는 금지입니다. 스테이지 일 알 수 없는 곳. 실을 밟아서 저기 있는 출구를 닫힐 때 가품을 밟으면 다시 출구가 열립니다. 앞에 있는 실을 밟으면 불이 켜짐과 동시에 저기 있는 출구가 닫히게 됩니다. 어려울 때만 이쪽으로 가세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솔직히 이거는 진짜 정상적으로 이렇게 딱 해야죠. 아! 여러분 저 진짜 못하나봐요. 다시. 오이! 오, 재밌다, 재밌다. 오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나는 간다, 나는 용감하게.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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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오케이, 오케이. 자, 배워보겠습니다. 스테이지 알 수 없는 곳 이 탄. 오이! 오이! 오케이. 아! 아! 아, 어려우면 막 이쪽으로 가도 되나봐요. 에헤헤헤헤. 죄송합니다. 아, 솔직히 이거는 정상으로 깨야지. 정상으로 안 깨면 어떻게 합니까? 그럼 비정상이지. 이렇게. 아! 밟기만 해도 이게 그거 되니까 조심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해보세요. 배포가 그건가? 공, 무단 경우는, 무단 공, 공유는 아니니까. 오케이. 오케이! 바로 삼 단계! 사막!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진짜 스파이, 이거 진짜 스파이 수준입니다, 여러분. 아, 제가 핸드폰에 침 튀겼어. 아, 아, 들어, 아, 들어. 다치지 마. 다치지 마라! 어, 뭐야. 아, 되돌아갔잖아! 아, 핸드폰 확 꺾어가지고, 이거. 아, 침 때문에. 그치?
자. 아, <laughs> 진짜 어렵다. 이번 거 진짜 어려워. 극한 나타났습니다. 극한 중에 극한. 그러면 안 죽게 여기로. 쑥. 쑥. 안 죽게 여기로 가면 되잖아. 이것도 방법 아닙니까? 반드시 여기로만 가라는 법, 반드시 저기로만 가라는 법은 없잖아요. 헤헤헤. 죄송합니다. 자, 사막. 그래도 양심적으로 깰게요. 아, 양심적으로는 개뿔. 양심적으로 하려 해도 이게 안 되잖아, 이게. 어이. 오케이. 아, 뭐야! 아, 아. 진짜 레이저 피하기 답네. 아, 아유, 무조건, 무조건 달려야 돼. 무조건 달려야지 이게 살 수 있어요. 아. 지금 나 몇 번, 나 지금 몇 번 밀당하고 있는 거야. 어! 오케이. 헛! 헛! 오케이. 헛! 아, 무조건 달려야 되네. 꿀팁 받았다. 티오. 도약의 포션. 도약이 뭐지? 아, 점프 포션이구나. 이거 다 챙겨야겠어요. 아유. 뭔가 좀 확 꼈겠네. 아, 달려야 돼. 이야핫! 이게 더 쉬운데? 이야핫! 와핫! 와핫! 에헤, 너무 쉽다. 자, 도약의 포션. 다 쓰셨다고 생각하나봐. 아싸, 다 먹어야지. 아니니니니니. 아, 밟았구나. 가고요. 오케이. 밟았나? 아, 밟았네. 자. 헛! 아, 진짜 어렵구만. 어이! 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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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핫! 뭐야. 밟았나? 아! 아! 리얼 스트레스! 아, 진짜 이거 왜, 왜 만들, <laughs> 보기에는 재밌지만 솔직히 이거는 재미없는 게임입니다. 보기에는 재밌어 보이지만 사실은 개짜증나는. 자, 이렇게! 아, 밟았어? 아. 아, 진짜. 아, 뭐야, 씨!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 선으로. 아, 씨. 조금만 나도 그래. 야핫. 야하. 아이씨.
근데 이거 redstone 거의 엔지니어 수준. 아, 점프가 독약, 독약 포션. 어이! 어이! 나도 이제 생각 좀 하면서 먹어야겠다. 아! 아깝다. 어이! 오케이. 어이! 오케이. 어이! 오케이. 어이! 아! 아. 근데 여기까지 왔으니까 실력이 좀 늘은 것 같아요. 실력 늘었다, 실력 늘었다. 가자, 가자. 육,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다시 밟아주고요! 어! 오예, 오예, 오예! 이상한 곳. 우유. 우유 싫어, 우유. 죄송합니다. <laughs> 우유 싫음. 자, 다시. 아, 잠깐만요. 쓰레기 일단 좀 버려. 쓰레기 버려. 어! 허! 허! 에헤헤. 너무나 쉬운 것, 너무나 쉬운 것. 이상한 곳. 이걸 만든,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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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나의 만든 동생이 더 신기해요. 다시. 뚫었죠? 허! 허! 아, 힘드네. 얘글루디. 빨리 가자. 거의 다 맞는다. 어우, 이거 걸렸다. 어휴. 네. 잠깐만요. 왜? 원래 헬라페스 고양이 잘 샀다. 아, 가 빨리 나 방송 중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우, 진짜 어렵네. 얏. 오케이. 저도 눈안이 있습니다. 얏, 얏, 얏. 아니, 아니야. 부수면 안 돼. 밟아주고요. 헛! 헛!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헛! 오케이, 아! 오, 순간 짜증내. 어, 순간 화, 순간 짜증 확! 아, 아, 뭐야, 씨. 야. 야. 이런데, 이거? 이슈! 어우. 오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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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잇. 뭐야? 됐고. 야, 이건 왜 켜져 있냐? 아, 부쉈다고 해야 되나? 왜 이래, 이거? 아, 이건 렉 때문에 안 되나봐. 렉 때문에 안 되나봐요. 내가 포션 먹어주고요. 혹시 모르니까. 딴, 딴. 부숴야 한다. 부숴야 한다. 이걸 왜 안 되냐고. 음, 순간 확, 순간 스트레스. 얼음. 신속의 포션. 오. 와우. 오, 얼음 더 먹. 이거랑 점프. 우후! 오호! 우후! 나는 슈퍼맨. I believe I can fly. 헤헤헤헤. 헤헤헤. I believe I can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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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염나시 우유. 우유 싫어. 우유. 아, 취한다. 아, 가자. Wait, wait, wait. I believe I can fly. 문을 열어줘 말할 때. 어디 있다. 얼마나 잘 되는지 보자. 호잇. 됐고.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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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으로 구석쟁이! 구석쟁이! 오케이. 구석쟁이! 오호!
아! 얼마나 잘했는데. 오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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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자님 인성. 오잇. 오잇. 오케이. 호잇. 호잇. 여기서 죽으면 끝이다. 여기 죽으면 죽으면 끝이다. 오호. 오호. 다이아몬드? 잠깐만. 혹시 모를까? 잠깐만, 여기 밑에 있는 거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아, 예. 죄송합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레이저 피하기가 끝났습니다. 에이치피 스토리 웹에 J, 제이더블유피라고 치면 제가 만든 다른 맵들도 나오니 많이 다운받아주세요. 레이저 피하기 에너지. 다시, 하, 다시 하고 싶으면 여기 오세요. 다시 하고 싶겠니? 와우. 와우. 이거 제가 말 안 했나요? 여태까지? 어, 기억상실. 네, 여러분 드디어 끝났습니다. 네, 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에는 더 재밌는 방송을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 안녕. 다이아몬드를 갖고 싶다고요? 저한테 한번 훔쳐보시고. 다음에는 음, 상황극 해볼까? 강도? 가, 다음에는 상황극 강도로 해볼까? 내가 이제 막 제가 막 강도해가지고 스킨은 이대로고 착한 척하는. 음. 자주 다음에 보도록 하죠. 그럼 이만 안녕.